원숭이띠 총운은요, 귀인이 나타나서 도움을 주는 격이니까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 실업자는 새로운 일을 하시게 되고 도전하는 일들이 생기실 거예요. 근데 새로운 일에는 항상 신중을 기해야지만 재물의 기운이 좋아지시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성공의 길로다가 들어서실 수가 있어요. 재물의 기운이 좋아서 재물은 늘어나지만 지출도 많아지는 한 해가 되시니까 지출하는 부분을 잘 절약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부부간으로다가는 말다툼이 많아지고 이성간으로다가는 부적절한 관계를 맺지 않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불의의 사고수, 생각지도 않은 돌발 상황으로다가 불의의 사고수가 따르시니까 매사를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7세 임신생 원숭이띠는 눈앞에 보이는 목표했던 일이 이뤄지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말을 함부로 하시거나 언행을 조심하지 않으시게 된다라고 하면 그 말로다가 인해서 구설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허사로 돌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좌절하지 말으시고 언행 조심하시고 행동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39세 경신생 원숭이띠는 마음은 편안해지고 뭔가 되는 듯 하기는 하지만 내가 공들인 게 남한테 뺏기는 격이에요. 이건 이제 실물수를 조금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친한 사람한테 내 거를 잃어버리실 수가 있으니까 잘 관리하세요. 친하다고 해서 너무 많은 거를 서로 소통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51세 무신생 원숭이띠는 매사가 노력한 거에 대한 결과가 따라서 오는 한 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작했으면 결과도 빨리 오는 거, 이런 한 해가 되시기는 하지만 음양의 화합이 잘 이루어져야지만 되니까 남녀관계 그리고 귀인의 관계, 사람의 관계를 잘 정리하시고 진행하시다 보면 잃으시는 것보다 얻어지시는 게 더 많고요. 대신에 자식만큼은 내 뜻대로다가 되지 않으시니까 자식에 대한 애정 그리고 과한 집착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63세 병신생 원숭이띠는요. 명예와 금전이 따르시고 길한 기운이 이어지셔갖고 기쁜 소식은 들어는 오지만 사고수가 따르고 구설수가 따르니까 이 사고와 구설로다가 대인 기피증이 생기실 수도 있으니까 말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의협심을 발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75세 갑신생 원숭이띠는 내가 지금까지 일어나왔던 명예라든지 금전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손상이 되시는 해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도모하거나 꾀하지 말으시고 물과 불, 사람의 관계는 물과 불이에요. 그러니까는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너무 무턱대고 믿지 말으시고, 아, 이 사람은 나쁘다고 해서 무턱대고 안 믿지 말으시고, 사람 관계를 잘 따져서 보셔야지만 내가 역운으로다가 계속 길함을 유지를 해서 가실 수가 있는 한 해가 되실 수도 있어요. 닭띠 총운은요, 세상 일이란 항상 준비한 자에게 기회가 따르기 마련이듯이 기다렸던 일, 내가 바라고자 했던 일을 기다리지만 말으시고 직접 나서갖고 진두지휘하시면서 내가 추진을 하셔야지만 명예와 부가 따르고 가정에는 근심 걱정이 사라지기 시작을 하고요. 새로운 일에 대한 도전이 인생에 활기를 주는, 활력소를 주는 한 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이런 한 해에 좋은 일도 따르지만 동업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애정의 기운이 좋아서 미혼인 자녀를 두신 분들은 결혼을 혼사를 하실 수가 있고, 자손을 기다리셨던 분들은 등남등녀를 하실 수가 있고, 혼자 계시는 분들은 좋은 배필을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26세 계유생 닭띠는 하는 일마다 막힘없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귀인의 도움으로다가 명예는 얻으실 수 있지만 음주나 문란한 남녀 관계를 조심하지 않으시면 구설이 따르고 관재로다가 갇히실 수 있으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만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고요. 38세 신유생 닭띠는 큰 욕심만 내지 않으신다라고 하면 지금 가지고 있는 재물이 늘어나고 문서를 작성하실 때 문서를 잘 꼼꼼히 따져서 보신다라고 하면 손해를 보지 않으실 거고요. 문서운이 들어있는지라 집이라든지 땅이라든지 이런 곳에 투자를 하시면 굉장히 좋은 일이 있으실 거예요. 50세 기유생 닭띠는 올해는 귀한 인연을 만나야지만 마음먹고 뜻먹은 일들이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얻는 것보다도 잃는 거, 잃는 것보다도 얻는 거는 사람을 어떻게 만나고 어떤 사람의 도움을 받느냐가 중요한 한 해가 되시기 때문에 사람 알기를 돌같이 알으시고 사람 대하기를 돌같이 대하셔야지만 큰 손해를 보지 않으실 거고요. 62세 정유생 닭띠는 올해는 이동운만 많으세요. 그래서 한 곳에 정착을 하지 못하시고 자주 이렇게 돌아다니실 거예요. 그래서 꾸준한 노력으로다가 내가 한 곳에 정착을 해갖고 계셔야지만 흉한 일을 안 당하실 수가 있고 좋은 일이 따라서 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몸조심 사람 조심 하셨으면 좋겠고요. 74세 을유생 닭띠는 분수를 지키시고 새로운 일은 추진하지 말으시고 고집을 부려갖고 진행을 하시게 되면 문을 나서갖고 길을 헤매는 격이에요. 앞에 두고도 내 거를 잃어버리는 수고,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코베 간다 그러죠. 그러니까 내게 언제 어떻게 순식간에 잃어버리는지도 모르고 잃어버리실 수가 있으니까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말으시고, 집안에 우환이 생겨서 가족들하고 우울하게 가족으로다가 가정으로다가 힘든 한 해를 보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 자리를 됨됨이를 잘 살펴보시고 자기 자리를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